곽진수 선수 얼굴은 싸나워 보이지는 않는데요.
아, 네. 뭐 봤을 때는 평범하게, 네, 굉장히 순해 보입니다. 하지만은 자, 전날 계체도 봤는데 이제 계체를 이제 굉장히 힘들게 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는 본인 스스로가 이제 몸무게를 좀 더 많이 빼면서 이제 지금 당일날 같은 경우는 몸무게 리바운드를 많이 시킨 상태입니다.
네.
네네. 파워적인 부분에서 어떤 부분을 보일지 잘 모르겠거든요.
자, 이제 1라운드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네.
자, 네 번째 경기 57kg 곽진수 선수와 김성수 선수입니다. 자, 이제 이번에 이제 오, 바로
아, 지금은 로우 킥 타이밍에 지금 캐치하고 지금 라이트 카운터 좋았거든요.
저건 저 다운인가요?
아닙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슬립이죠.
슬립입니까? 곽진수 선수가 지금 네, 노련미가 좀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좀 더 여유 있어 보이죠. 곽진수 선수가 아무래도 뭐 경력이라든지.
네. 여유스럽게 보면서 치고 빠지고 하는.
네. 자, 지금 펀치에서 킥으로 콤비네이션 좋았고요, 곽진수. 자, 김성수도 그대로 돌려주죠.
야, 지금 도발을 했죠?
네네.
가드 더 올리라는 거죠, 지금. <laughs>
자, 김성수는 뭐 이런 부분에서 휘둘릴 필요 없죠. 자기 경기 해야죠.
그렇죠.
네.
여기서 김성수 이제 꼬이게 되면 네, 이번 경기는 곽진수 선수가 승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김성수 입장에서도 뭐 상대방의 뭐 아무리 받아봤을 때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어차피 링에서는 뭐 두 명이서 지금 승부를 내야 되기 때문에 김성수도 좀 더 뭐 과감하게 해야죠.
아까 우리 김성주 해설위원님께서 말씀해주신 곽진수 선수가 좀 거칠다.
네. 예, 네.
정말 제가 봐도 거칠어 보입니다.
아, 예, 조도성 있어요, 확실히.
네, 도발하는 것도 시작하고 지금 킥, 펀치, 킥과 그다음 펀치가 정말 거칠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연결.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카운터 좋았죠, 곽진수.
네.
자, 김성수 지금 로우 킥 좋았고요. 아무래도 경험이 많다 보니까 곽진수가, 예, 아무래도 여유 있는 모습이 있거든요.
네.
그렇다고 해서 곽진수가 너무 여유를 부리는 것도 좋지는 않죠.
너무 여유를 부리다가 잘못하면 카운터 맞아서 네, 다운이 될 수 있고 네, 그럴 텐데.
네네. 네, 그렇죠. 자, 지금 로우 컷 좋았고요, 곽진수. 자, 김성수 선수가 지금 곽진수 선수가 들어오는 타이밍에 지금 약간 지금 몸이 지금 밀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좀 더 앞차기를 살려주면서 좀 더 상대방의 리듬을 끊어내야죠.
네. 자, 여기서 김성수 선수가 좀 더 타이밍만 좀 빠르게 들어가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곽진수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여유가 있기 때문에 좀 더 한 템포 쉬었다 들어가는 면이 보이는데 이럴 때 바로 빠르게 김성수 선수가 바로 들어가면 포인트점으로 점수가 좀 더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네네. 왜 곽진수 선수 입장에서는 뭐 경험이 많기 때문에 서두르지는 않을 겁니다. 천천히 이제 페이스를 올려가면서 하나하나씩 이제 무너뜨리면서 그래서 이제 약세를 봐서 이제 무너뜨릴 거거든요, 지금.
네. 지금 곽진수 선수는 지금 다시 네, 숨고르기를 하면서 다시 자기 체력을 보충하고 있죠.
네, 김성수 선수가 조금 좀 당황스러워하는 모습이 좀 보이고 있죠, 지금.
네.
예, 좀 지켜가면서 해야죠. 김성수도 너무 지금 급하게 하다 보면 카운터에 걸릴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자, 두 선수 모두 네, 잽부터 살려줘야죠.
조급하지 않게.
잽 살리고 로우 킥 먹여주고. 그렇죠. 지금 앞차기 이제 크로스 됐고요.
<laughs> 네.
자, 지금 로우 블로우 어필을 하는데 하나씩 주고받았죠, 로우 블로우.
저 로우 블로우 같은 경우 걸리면 좀 제 생각에는 좀 많이 아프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렇죠. 뭐 지금 뭐 protector를 이제 뭐 착용,
아무리 보호대를 착용했더라도.
네네, 충격은 옵니다.
네.
뭐 저런 부분은 뭐 맞아본 사람만이 이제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예, 그렇지만은 지금 뭐 크게 맞은 것 같지는 않아 보이죠, 지금은.
네, 살짝 스쳐 지나갔는데 이제 보호대를 찾게 되면 보호대가 이제 스쳐 지나가면서 아마 타격도 살짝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서 뭐 다시 한번 전열을 정비하는 부분도 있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1라운드 경기 끝났고요.
자, 네, 그렇습니다. 자, 1라운드 뭐 곽진수 선수가 뭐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네, 정말 여유롭게 경기를 지금 보여줬어요.
뭐, 네, 뭐 김성수 선수가 조금 당황하는 모습도 있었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이번 라운드 뭐 곽진수 선수가 뭐 우세했다라고 뭐 보여주기는 뭐 힘들고요. 일단 이번 라운드 같은 경우 동률로 질 가능성이 있지만은 뭔가 분위기상 곽진수 선수가 조금 예, 좋은 분위기를 타고 있습니다, 지금.
네. 지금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곽진수 선수가 좀 타격감이 좋았기 때문에 곽진수 선수가 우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저희 지금 밑에서 보는 거는 지금 서로 경력 차이도 있기도 하지만 뭐 김성수 선수가 맨 처음에 저희도 맨 처음에 프로 데뷔 첫 경기다 보니까 약간 좀 이렇게 페이스 조절이 밀릴 거라 생각했는데 아직 페이스 조절은 밀리지 않고 있어요.
네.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이제 곽진수 선수가 1라운드에 이제 강한 공격력은 그렇게 많이 안 했습니다.
네.
그렇지만 2라운드에 좀 더 승부수를 띄우기 위해서 이제 노력할 거거든요. 지금은 김성수 선수의 지금 약세를 조금 보는 입장도 있고요, 지금은.
그렇죠. 아마 지금 곽진수 선수가 김성수 선수를 1라운드 때 이리저리 타격을 해가면서 지금 공격 범위를 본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네, 지금 이제 곽진수 선수가 지금 좀 더 거칠게 몰아붙이죠.
자, 곽진수 선수 지금 곽진수 카운터도 좋았고요.
아, 지금은 이제 김성수 좋았고요. 지금은 김성수가 좀 좋았습니다.
자, 곽진수 선수가 밀어붙이자마자 김성수 선수가 카운터로 바로 밀어붙였죠.
네네. 뭐 예상한 대로 곽진수 선수는 조금 더 페이스를 올려서 승부수를 좀 띄우려 할 거거든요, 지금은.
그렇죠.
예.
자, 저 이제
체력 안배해가면서 김성수는 잽 좀 살려야죠. 잽.
2라운드 경기지만 정말 박진감 넘치는 그런 경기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
서로 경기 상황을 분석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아, 네. 당연하죠. 일단은 김성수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 좀 더 분석을 많이 했을 겁니다. 상대방이 아무래도 강한, 좀 더 경력이 많다 보니까.
그렇죠. 한번 챔피언을 했던 그런 경력도 있기 때문에 분석을 좀 오래 했.
네네. 아, 지금 하이킥.
지금 김성수 선수 하이킥.
예, 그렇지만 가드 위고요, 지금은.
네.
자, 지금 미스브로죠. 미드 킥 미스브로 났고요, 지금은. 자, 지금 원투 타이밍이 지금 라이트 좋았고요, 지금 곽진수.
네, 지금 김성수 선수와 곽진수 선수 경기지만, 네, 곽진수 선수가 지금 중간중간 포인트를 찾아서 잘 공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네, 뭐 누가 딱히 우세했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지금 김성수 원투 훅 다음에 지금 오른발 로우 킥 굉장히 좋았고요, 지금은.
아, 좋습니다.
자, 김성수 이렇게 가야 됩니다. 단타로 가게 되면 아무래도 경험을 이겨내지 못합니다. 이렇게 좀 더 다양하게 가면서 찾아야죠, 하나씩.
그렇죠.
그렇죠?
자, 하나씩 하나씩 지금, 네, 곽진수 선수가 모자란 부분을 빨리 찾아서 바로 들어가야 될 텐데요.
지금은 글쎄요.
자, 곽진수 선수 몰아붙이다가 잠시
네, 지금 클린치 상태고요. 자, 이번 경기 같은 경우는 자, 프로 경기지만은 knee kick이 배제된 룰이고요. 자, 그런 부분을 이제 보시면서 이제 보시면 아무래도 이해가 좀 되는 부분이 있고요. 지금 로우 킥, 자, 다음에 지금 카운터 좋았고요.
그래도 로우 킥을 받아내면서 펀치는 그래도 다시 한번 밀어넣는 그런 모습을 했던 김성수 선수였습니다.
네, 그렇지만 저렇게 자꾸 로우 킥을 잡는 벌을 해버리면 나중에 곽진 선수가 하이 킥이 날라왔을 때 그게 허용할 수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렇죠.
자,
그리고 또 로우 킥 계속 맞다 보면 또 하체 또 이제 근육 때문에 또 풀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당연하죠. 데미지, 지금은, 글쎄요. 와, 지금은, 와, 지금, 와, 정말 좋은 부분에 들어갔거든요, 지금. 와, 글쎄요.
자, 이렇게 해서 <laughs> 김성수 선수의,
네, 밀리고 있는 부분인데 지금, 한타에 지금 굉장히 깔끔한 미드 킥이 들어갔고요, 지금은. 자, 지금의 왼발, 자, 미들 킥 같은 경우는, 자, 무릎 밑선을 해서 정강에 그대로 이제 복부에 들어간 느낌이거든요, 지금은.
네, 저희가 얘기하는 중간에 갑자기 들어가서 지금, 야,
자, 지금, 예. 이거 따지고 보면은 좀 반전에 대한 부분이 있죠. 자,
네, 정말 완전 다리에 힘까지 풀린 듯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 지금 뭐 확실하게, 자, 맞는 순간에 로우 블로우가 아닐까 생각도 했지만, 확실하게 지금 깔끔하게 지금 정강이 부분이 지금 들어갔고요. 저런 부분이 되면은 지금 호흡 자체가 안 됩니다. 자, 보시다시피 지금, 네, 지금 일어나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죠, 숨쉬기가 곤란하죠. 아직도 못 일어나고 있죠. 네.
자, 맞은 사람은 지금, 지옥입니다, 지옥. 네, 숨도 안 쉬어지고.
정말 김성수 선수 프로 데뷔 첫 번째 경기를 정말 승리로 이끌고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굉장히 깔끔한 공격이었고요. 자, 밀리고 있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김성수 선수가.
네, 밀리고 있었는데요.
그렇지만은, 지금 한타에 지금 굉장히 깔끔한 지금 공격들이, 지금의 미들 킥은, 와, 정말 기가 막힌 포인트에서 들어갔죠.
제가 한순간 지금, 제가 눈물이 고이네요.
아, 뭐, 저도 굉장히 깜짝 놀랐던 부분이고요.
제가 안경 벗으니까 이상한데 그래도 갑자기 한 번에 들어가니까는, 야.
<laughs> 네.